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처음으로, 어, 베트남 미시입니다. 뭐 미시라는 거에 동의를 안 할 사람도 꽤 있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 미시예요. 일단은 이름은 민뚜에고, 민뚜에는 베트남 가수이다. 제가 지금 구글에 나와 있는 프로필을 읽고 있어요. 출생은 천구백칠십육 년 시월 십오일, 시월 십오일 만으로 마흔다섯. 그리고 출생지는 베트남 호치민. 배우자는 딥응히 키스인데 제가, 어, 발음을 못하겠어요 이걸. <laughs> 예, 그래요. 그리고 아무튼간 뭐 다들 아시는 호치민시 출신이다. 그리고 예, 그냥 완전 음악인, 찐토백의 음악인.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심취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에 미국으로 이주하면서부터 앨범을 발표했고 이천이 년에 공연된 연극 파리의 밤에 출연했다라고 위키백과에 나와 있는데, 아무튼간 저는 그것까지는 잘 몰랐고 요새 보니까, 음, 많이 뜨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제가 볼 땐 한국에서 유명한 베트남 가수로는 미땀이라고 있는데, 미땀이 예전에, 어, 한국 그 음악 공연 콘서트에 한번 나와서 한국 노래를 부른 적이 있는데 이 가수는 없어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음, 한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알려지진 않았고, 제가 볼 때는 베트남 외부에서 볼 때는 아마도 미국에서 많이 알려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그리고 형제 자매로는 캠리라고 있는데 어디서 들어본 이름이긴 한데 제가 잘 기억이 좀 가물가물합니다. 그걸 본, 또 이게 프로필을 또 다시 한번 찾아보면은, 음, 제가 잠시만요. 예. 뭐 아무튼 솔로 앨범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잠깐만. 네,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네, 그리고 직업은 가수라고 나와 있고, 본명이 쩐티민 투엣이라고 하네요. 아, 그 뭐, 민뚜엣이 예명인가 봐요. 아, 모르겠어요. 그, 한국에 가수 있을 때 무슨 무슨, 실명이 무슨 무슨 지원인데, 그냥 활동명이 뭐 지원이 이런 듯이, 이런 거 같이 그냥 똑같은 개념인가 봐요. 그리고 믹스, 믹스 앨범, 듀엣 앨범, 그리고 뭐 외국, 외부 링크 어쩌고저쩌고 여기 쭉 나와 있는데, 아무튼 그냥, 어, 가수입니다. 가수. 제가 베트남 말을 못 알아듣지만 그래도 노래는 아주 들을만하고 좋아요. 보면 제가 어, 며칠 사이에 노래를 계속 들어봤는데 와, 진짜 들을만 하더라고요. 그냥, 어, 어떤 장르의 노래냐면 대부분 볼 때 발라드 음악, 네, 발라드 음악에, 어, 맞는 목소리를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많이 아시겠지만 아마도 네, 발라드 곡을 부르는, 근데 제가 볼 때는, 어, 춤은, 어, 그닥 좀 그래요. 어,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그러면은 네가 뭐 춤을 얼마나 잘 추냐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뭐 평론은 할 수 있는 거니까 아무튼간. 그래서, 어, 위키에 나, 나온 그 자료를 한번 읽어드렸고요. 여기 한번 페이스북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아, 존나 안 되네. 씨발, 잠깐. 아, 네네네. 페이스북도, 음, 네, 팔로워가 백오십삼만 명. 어, 역시 뭐 인기 가수입니다. 인기 가수고, 그 다음에, 네, 사진 보면은, 아, 예뻐요. 예쁜 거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페이스북 링크를, 링크하고, 그리고 유튜브 채널 링크를 한번 걸어 드릴게요. 한번 거기서, 어, 궁금하시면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에는 또 다른 미시를 찾아서 제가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그리고, 어, 벌써 올해 사 일차 일월 사일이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누님도 사랑합니다. 아니 누님들도, 누님들도 사랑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